예, 오늘 본문 우리 베드로전서 삼 장 우리 십구 절부터 우리 이십이 절 말씀 중심으로 예, 구원의 표라 하는 제목으로 함께 어, 도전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작년이죠. 어, 금요 기도회 때 옥에 있는 영들에게 어, 선포했다는 이 부분을 사실은 난해 구절 중에 하나거든요. 어, 그 부분을 조금 이제 언급을 했는데 오늘은 또 구원의 이 표에 대해서 한번 점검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부분들은 길게 다루지는 않고요. 어, 뭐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렇게 성경 전체 맥락에서 우리 해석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어, 어, 오늘 우리 본문 십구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그죠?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셨다. 그죠? 여러 가지 이제 우리 궁금을, 궁금증을 갖게 되는데요. 누가요? 오늘 보면 그가, 그가 누굽니까? 십팔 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죄를 위해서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그러니까 어, 그가 또한, 그는 누굴까요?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이죠. 근데 문제는 영으로 가서, 그죠? 또 옥에 있는 영들, 그죠? 근데 언제 가셨다는 의미인가? 또 옥에 있는 영들이라는 것은 또 무슨 의미인가? 그래서 천주교에서는 말이죠, 오늘 본문을 근거로 해서 연옥설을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죽은 이후에도 영적으로 이렇게 깨끗하지 못한 분들이 한번 걸릴 수 있는 곳이 있는데 그것이 어디라고요? 연옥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후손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고 이러면 또 성인들이 또 이제 그 자신이 의로워지고 자신의 공로가 많으니까 그 공로를 말이죠, 조금 모자란 사람한테 그게 나누어 주는, 어, 그렇게 해서, 어, 다시 천국으로 가는, 어, 분명히 옥이라고 하지 않았냐. 그죠? 이것은 연옥을 가리킨다. 어, 또 한 가지 우리가 좀 고민해야 될 부분들 말이죠. 영으로 복음, 영, 영으로 전했다. 그리스도께서 영으로 전하셨다.
어, 이게 상당히 지금 복잡한 그런 문제거든요. 영으로 복음을 전했는데 어떤 사람에게요? 옥에 있는 영들. 그럼 옥에 있는 영들 누구를 가리킬까요? 이십 절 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여덟 명이라. 그죠? 자, 옥에 있는 영들은 누구를 가리킵니까? 노아 시대에 말이죠. 복음을 복종치 아니하다가 죽은 사람들. 그죠? 그 사람들 가리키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떤 영어 성경은 말이죠. 예수님께서 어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말이죠. 그리고 지옥에 가셨다가 지옥에 있는 영들에게 말이죠. 복음을 전하셨다. 그렇게 해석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럴까요? 사람이 한번 죽은 이후에 말이죠. 복음을 또다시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단 말이에요. 노아의 때 말이죠. 복음에 복종치 않은 분들, 그분들 대상으로 예수님이 복음을 전했다는 걸까요? 여러 가지 참 이 어려운 난관에 부딪히는데요. 자, 먼저 이런 어떤 해석들을 이렇게 뭐 난제들이 있는데요. 언제 그러면 전했다는 말씀일까? 그죠? 또 그리고 이전 성경은 전파했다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개역 한글에 보면 말이죠. 그래서 그것을 자꾸 이렇게 전도 쪽으로 죽은 이후에도 이렇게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처럼, 그러나 지금 개역 이렇게 개역 성경에는 말이죠. 이전에 개역 한글인데요. 뭐라고 번역되어 있습니까? 선포했다. 그건 전도하는 그게 아니고 전파하는 게 아니고 선포하신 것이다. 자, 이런 우리가 좀 문제의식을 안고 우리 다시 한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리겠는데요. 첫 번째는 옥에 있는 영들에게 복음을 선포하시는 그리스도. 그죠? 옥에 있는 영들에게 복음을 선포하시는 그리스도. 자, 아까도 제가 전, 어, 서론적으로 말씀드렸지만, 어, 복음은 한번 죽은 이후에 죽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성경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죠? 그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자, 먼저 아까 이렇게 옥에 있는 영들이 누구라고요? 노아 당시에, 그죠?
어, 노아가 방주 준비할 동안에 노아는 계속해서 이제 선포했죠. 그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죠. 하나님이 오랫동안 참고 기다리셨거든요. 이 이제 노아 방주가 만들어지는 기간이 어떤 분은 백이십 년, 제가 볼 때는 이렇게 계산해 보면 백 년 넘고, 그죠? 어, 아, 백여 년 넘는 기간으로 보는 것이 정할 것 같습니다. 그죠? 근데 방주를 짓는 기간이 얼마 걸렸다고요? 백 년 이상 걸렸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오랫동안 참고 기다리신 거죠. 노아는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는데 그들이 생각할 때 우습고 말이 안 되거든요. 어, 복음을 순종하지 않았던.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조금 정리해야 될 부분들은 말이죠. 이 본문은 예수님께서 죽어 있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파했다, 그런 뜻이 아니고요. 노아의 때에 노아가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을 선포했잖아요. 그죠? 어떻게 해요? 당시에는 성령으로 말이죠. 복음을 계속 그 시대에 노아를 통해서, 오늘날은 또 목회자와 우리 또 믿는 분들 통해서 계속 복음을 전하잖아요. 그죠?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그죠? 그 시대에 노아를 통해서 복음을 들었지만 받아들이지 않는 그들을 가리키는 것이죠. 불순종해서 자기 욕심대로 살다가 이제 지옥의 고통을 당하는 그들을 가리킵니다. 성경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의 정한이 지고 죽은 후에는 심판이 있을 뿐이다. 다른 뭐 이렇게 기회가 없다는 것이죠. 예. 자, 두 번째로 우리 이십 절 말씀부터 우리 이십일 절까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여덟 명이라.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예, 두 번째로 우리가 다루고 싶은 것은 말이죠. 구원의 그 표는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이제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 마지막 시대가 말이죠. 어느 때와 같다 그랬습니까? 소돔 고모라 시대와 같고 노아의 홍수 시대와 같다는 말씀을 하셨죠. 그죠? 그러면서 이런 말씀 하시죠. 어, 시집가고 장가가고 뭐 그러면서 말이죠. 뭐 시집가고 장가가지 말라는 말씀입니까? 그건 아니고요. 그래서 일상생활에만 몰두했다는 거죠. 그죠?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신 그 계획이나 이런 것들을 전혀 하나님과는 상관없이 그냥 내게 주어진 어떤 일들 어떻게 하면 잘하지, 거기에만 몰두했다는 거죠. 그래서 계속해서 노아는 외쳤지만 그들은 다음에 뭐 믿지, 다음에 하지. 이상하게 우리가 이 한 영혼을 구원하는, 구원할 때에 그냥 좋으면 그냥 내 것으로 받아들이면 되잖아요. 근데 복음을 우리가 전할 때는 어, 이 핑계 저 핑계, 그죠? 또 주일날 교회 가자고 약속했는데 생각지 않은 일이 생겨갖고 말이죠. 물론 사람이 살다 보면 그런 일도 있을 수 있죠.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교회를 못 나갈 이유들이 너무 자주 생긴다는 겁니다. 그죠? 또 심지어 이제 제가 전도폭발 본부 때 전도폭발 훈련 일을 받으면서 두 사람이 같이 전도하러 가거든요. 그러면 꼭 복음을 듣는데 어, 듣지 못하는 환경의 어떤 방해가 있습니다. 뭐 저는 처음에는 그게 뭐 우리가 어, 그럴 수 있지. 근데 그것들이 자주 반복이 되니까 어, 이거는 그렇게만 해석할 것이 아니라 뭔가 듣지 못하게 만드는. 그래서 이번 주 설교는 천국은 침노하는 자가 빼앗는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은데요. 우리가 다른 것은 그냥 그거 내 거로 만들려고 애를 쓰고 그렇게 하는데, 우리 주님의 나라에 가는 거, 구원받고 천국 가는 그 일에 대해서는 그렇게 그냥 어, 어, 쟁취하고 얻으려고 하는 거룩한 욕심이 별로 없는, 뭐 양보하고 뭐 다음에 하면 되지, 자꾸 미룬단 말이죠. 어, 노 홍수시대도 그랬단 말이죠. 그게 복종치 않는. 그래서 영적인 것은 바로 just now입니다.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고 지금이 구원의 날입니다. 그래서 은혜 주실 때에, 기회 주실 때에 그것을 내 거로 만드십시오. 그죠? 근데 제가 이렇게 보면 아, 다른 건 안 그러는데, 그죠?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초청할 때는 왜 저렇게 뜸을 들이고 왜 이렇게 미룰까? 그죠? 그러다가 그게 기회가 안 주어질 때가 오는데, 그죠?
그래서 성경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 전파해라. 주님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노아 홍수 시대에 말이죠. 어, 홍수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자들에게는 홍수가 말이죠, 심판이죠. 그러나 노아 방주에 들었던 노아 여덟 식구는 홍수가 구원의 기회입니다. 그죠? 항상 이게 동시에 일어나거든요. 제가 오늘 우리 예레미야서 강해 제가 좀 글을 하나 올리려고 한 오십 페이지 되는 어, 그런 예레미야 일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말이죠. 그 부분을 전부 다 이렇게 분석하고 또 전체 단락을, 내용을 또 이렇게 쓰고, 어, 그렇게 하면서 정말 이 우리 하나님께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주님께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참 기회를 주시는데 결국 놓친단 말이죠. 그죠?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돌아보는 자 되기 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고민될 부분들은 어, 지금 서신서를 읽을 때 전체의 그 주제와 맥락을 우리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죠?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거든요. 왜 갑자기 어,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고, 그죠? 그리고 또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이 부분을 강조할까요? 그 이유는 여기 있는 것이죠. 베드로 사도가 이 편지를 보낼 때에 당시에 성도들은 어떤 상황입니까? 신앙의 박해 때문에 신앙을 포기하려고 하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또 이 고난 때문에 낙심하고 좌절하는 그들 향해서 어떻게 하든지 어, 이 고난을 극복해야 되는데 선을 행하다 고난당한 분이 누군가 하면 바로 예수님이시다. 그죠? 예수님은 고난 중에도 우리를 구원의 기회로 삼지 않았냐. 그러니까 우리도 고난 중에 이게 고난이 지나가기만 기다리지 말고 고난 중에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기회로 삼아야 된다. 그죠? 그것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또 그리고 어, 고난 앞에서 좌절하 낙심하지 마라. 이 부분을 우리 강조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오늘 재미있는 표현이 세례를 말이죠. 구원을, 구원의 표로 이렇게 설명합니다. 세례는 말 그대로 우리가 물로 씻음 받는 건데 그 영적인 의미가 뭡니까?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을 입는 것이거든요. 그죠? 내가 그리스도 함께 죽고 그리스도 함께 다시 살아나는 그것이 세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육신을 제해버린 것이 아니고 우리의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가는 거 보면 그분이 구원받았는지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현주소가 과연 나는 무엇을 찾아가고 있는가? 그죠? 어디를 기웃거리고 있는가? 어디에 마음이 빼앗겨 있는가? 사랑하는 부모는 항상 마음이 어디에 향해 있습니까? 자녀에게 향해 있습니다. 왜요? 사랑하는 대상이니까. 그죠? 사랑한다는 것은 사랑하는 대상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하나님을 찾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을 찾아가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죠? 사랑은 링크입니다. 어떤 것과 연결시키는가? 그죠? 우리는 주님과 연, 링크되어 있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모든 사건 속에서 주님과 연결시키는, 이전에 안 좋았던 거, 힘들었던 그거 연결시키는 거 이제는 끝내고요. 나이 들수록 그걸 자꾸 연결시키기 시작하면 그것이 나중에 치매로 연결됩니다. 그죠? 밑도 끝도 없는 그런 부분에, 물론 그것이 아프지 않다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는 생각도 나고 슬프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죠? 뭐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이제는 거기에 우리의 관심을 쏟지 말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 지시고 살려내신 우리 주님이 내게 주신 사명을 향해서 이제는 달려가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선한 양심이 주님을 향하여 찾아가는 것. 그죠? 어디에 있든지, 그죠? 주님을 찾아가는, 이것이 구원의 표라는 거죠. 우리가 말씀 읽는 것도 그렇지 않습니까? 왜 말씀이 있습니까? 말씀 속에서 누구를 만납니까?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링크를 시키고 주님과 연결될 때, 그죠? 이것이 우리의 모든 우울증과 모든 슬픔과 좌절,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비결입니다. 다른 거 묵상하지 마시고 주의 말씀을 묵상하기 원합니다. 주님과 함께 뭐 이것저것 생각할 때 말이죠. 그저 말씀을 소리내서 읽으면서 그때 우리 영이 깨끗해집니다. 맑아집니다. 승리하게 됩니다. 정말 우리의 선한 양심이 주님을 향하여 찾아가기 원합니다. 그 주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이십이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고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는 것은 말이죠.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스리고 통치하신 것처럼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권세와 능력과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바로 그분이시라는 거죠. 주님이 바로 그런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고난을 당하더라도 주님이 간섭하시고 역사하시기 때문에, 또 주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이기셨던 것처럼 우리도 선을 행하다 고난당할 때에 이기는 자 되기를 소원합니다. 보좌에 계신 주님 바라보면서 녹록지 않은 우리의 삶의 현장이지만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